하루를 새롭게 시작하고 건강과 활력을 지킬 수 있는 방법. 아침부터 밤까지 이 간단한 물 습관이 우리의 몸과 마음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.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건강 루틴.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은 우리 몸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. 밤새 숨을 쉬고 땀을 흘리면서 우리 몸은 수분을 조금씩 잃게 됩니다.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로 보충하면 몸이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수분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. 소화기관을 부드럽게 깨우며 특히 장 운동을 활성화해 아침에 화장실을 편하게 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따뜻한 물은 위와 장의 근육을 이완시켜 음식의 소화 과정을 더욱 원활하게 만듭니다. 양치 후 물로 헹굴 때 따뜻한 물을 사용하는 것은 입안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습관입니다. 따뜻한 물은 찬물과 달리 잇몸에 자극을 주지 않습니다. 민감한 잇몸을 보호해주고 치아의 온도 변화로 인한 시림 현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또한 치약의 세정 성분이 더 잘 녹아 입안을 깨끗하게 헹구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 작은 습관이 입안의 세균을 줄이고 전반적인 구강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하루를 마무리하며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 것은 단순히 몸을 씻는 행위가 아닙니다. 따뜻한 물은 피부의 혈액순환을 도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하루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체온이 과도하게 상승하고 신경을 자극할 수 있어 너무 뜨거운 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잠들기 약 한두 시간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몸이 자연스럽게 이완되고 깊고 편안한 수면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. 따뜻한 물로 하루를 시작하고 몸을 돌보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간단한 습관들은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.